아버지, 어머니, 저는 괜찮습니다. 저의 정치 여정은 멈췄지만 이제는 더 명확해졌습니다. 누가 이 나라를 지켜왔는지. 휴전선은 구멍나고 서민 경제는 바닥나고 한미동맹은 무너지고 국가 위신마저 추락한 오늘의 대한민국. 하지만 믿어주세요. 제 곁에는 늘 국민들이 함께 있습니다. 어렵게 일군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태극기를 들었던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. 무능한 현 정부, 위선적인 문정권 퇴출에 기호 십일 번 친박신당이 앞장서겠습니다.